유튜브 씨제이이엔엠엠유에스아이씨 오피셜 인사이트 환기현 기자. 그룹 뉴이스트 W 멤버 백호가 역대급 섹시 카리스마를 선보여 화제다. 지난 십일일 백호는 Meet We 엠넷 Present Special을 통해 신곡 Where You At Where You At 무대를 최초 공개했다. 플레디스그는 이날 강렬한 느낌의 붉은색 수트와 짧은 머리로 시크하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비주얼을 선보였다. 특히 무대가 진행되는 내내 박력 넘치는 퍼포먼스로 섹시한 분위기를 자아낸 백호의 모습은 그야말로 상남자였다는 평. 유튜브 엠투 한편 백호는 수많은 곡들이 차트 역주행을 한 것에 대해 타이틀곡 말고 수록곡도 많이 올라와 있더라라며 팬송들도 다 올라와 있어서 감동적이었다라는 소감을 전하기도 했다. 유튜브 엠투 뉴이스트 W Where You At 발표하자마자 음원 차트 일 위 신곡 Where You At을 발표한 뉴이스트 W가 각종 음원 차트를 석권하며 정주행의 역사를 시작했다. 환기현 기자 케이아이에이치와이유엔 골뱅이 아이엔에스아이지에이치티 점 씨오 점 케이알.